네, 안녕하세요. 은밀하게위대하게 감독 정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도 <laughs> 저희 영화가 상영되길 기다렸겠지만 저희들도 여러분들 만나는 날을 무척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만나서 꿈만 같고요. 또 특히 실제로 이렇게 배우분들 보니까 좋죠? 네, 정말 밖에서 기다리신 분들도 많은데 이렇게 예매 먼저 하셔서 이렇게 봐서 여러분들도 어, 되게 기분 좋으실 것 같고요. 아, 어, 특히 하여튼 예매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영화 상영되면 영화는 이제 만든 사람들에서 보시는 분들께 되니까 영화에 나오는 인물들 다 내 자식이다, 내 오빠다, 내 남자친구다, 이렇게 생각해서 잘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이런 오빠들, 아니, 이런 남자친구 있었으면 좋겠죠? <laughs> 네. 아, 그러면, 어, <laughs> 우리 영화의 꿀 같은 남자인 박기훈 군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꿀남 박기훈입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 어, 어, 어. 듣고 싶어, 듣고 싶어. 너, 너, 뭐라, 뭐라고요? 아, 더, 더 해봐. 아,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 진짜 무대 인사 할 때마다 정말 행복에 겨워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힘든 것도 모르겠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의 그 주 무대가 인천입니다. 네, 부평구 십정동입니다. 아, 거기서 오셨어요? 그거 올라갈까요? 갈 줄 알았죠? <laughs> 아, 이게 마이크 줄이 안 돼요. 네. 그래가지고 아무튼 정말 예, 이쪽으로 네, 고맙습니다. 예. 그 하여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돌아가실 때 조심해서 돌아가시고 또 재밌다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 예. 그러면은 김수현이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마이크를 줄 줄 알았죠. 줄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아, 예, 저희 무대 인사 이렇게 열렬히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은밀하게 위대하게는 사실은 여기 지금 군데군데 앉아 계신 커플들이 볼만한 그런 영화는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뺏어서 죄송한데 저희 영화 앞으로도 계속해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 성원에 힘입어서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들 모두 살 수 있어, 이 새끼야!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이따가 화면에서 보시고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저, 저희 영화 재미있게 관람해 주시고요. 네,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 같이 인사하면서 물러날게요. 하나, 둘, 셋.